거의 만들었네 다? 아직 었어더 해야 돼. 조그만한 잔에다가 오머 아가! 머리통 깨지는 소리가 들린다. 달고나도 밑에다 깔 건데 커피 맛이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. 눈나 오빠 어디 갔니? 개를 <laughs> <어머. 웃음> 혐오하는 할배. 방에 은밀하게 들어가서 쉬고 있군. 어머 우리 동동이 집왜 이렇게 귀엽냐. 나뭇잎으로 엄마가 지붕도 해주니까 더 좋아하네 우리 동동이. 너무 남남 거려 우리 할배 남남 옷도 입고 야생적인 강아지 때문에 아, 할배는 힘들어. 굿굿 <laughs> 네. 딱이야 딱 네. 올려보자 아들 수쿠라 갖고 와라 아따 잘 만들었네. 음. 자! 완성이야 이게 거품이 모자라 됐다. 이렇게만 해야 돼. 요거는 요거는 인스타용이야. 내가 사진 찍을게. 언니야, 언니가 이걸 제일 진한 걸 선점해요. 자, 엄마 노동을 안한 우리 둘이 제일 거품이 적게 들어간 걸 먹자. 인스타용일 때는 이 숟가락 써야 돼. 인스타용일 때는 음, 이 이거 이거. 숟가락 진짜 이거 이섹세다요이 숟가락. 진호예쁘다 음. 맛있겠다 얘. 고마워. 이거만 먹어봐. 너무 <laughs> 반죽이다. 아 진짜 징어이잘지선는갑다 이래 <laughs> 한 개. <laughs> 음. 맛있다. 더위 사냥 맛이야. 음 맛있네. 음 맛있네 <laughs> 진짜. 꾸니라 꾸니는 <laughs> 안 달아. 아빠가 이다안 달아주고 <laughs> 있어. 아 너무 써. 저거 96년도에 미국 가서 산 거야. 디딘이 된 거. 진짜 오래된 거예요. 나 5살 때인가? 6살 때인가? 나 어렸을 때 장난감 주머니. 여기 안에 장난감은 술서 넣어놨어. 그리고 엄마 몰래 숨기고 싶은 비밀 물건들도 넣어놨는데 어차피 엄마가 다 알고 있었어. 어릴 때내 방에 걸려 있었는데. 저원 승민이 오빠 거고, 내 거. 어머나. 초콜릿색 유광 빈티지 가죽 가방에다가 엄마가 뜬거오머나이 응. 가방 진짜 예쁘다 세트로 뜬거 보여줘 어머나 어머나 여기다뭐놓고 다녀? 사탕 하나 넣어주세요 <laughs> 그리고 필통은? 어머나 애플워치도 끼셨군요 응 다녀오세요 아들이 운전하지? 응. 아들이 운전하니까 어머나. 걔들이 다 마중 나간다 조심히 우리 망부석들. 동동아, 동동이는 못 들어. 가자, 들어가자. 언니, 이거 남은 달고나 커피를 우유에 섞어 먹는다면, 아, 달고나 커피 가루를 이게 그냥 달고나 커피 아닐까요? 카람멜 같이 생겼네. 응, 나 초콜릿 카라멜아있다 야, 개가 왜 여기 있어? 둔카 여기가 아빠의 스테인드글라스 공방이에요. 유리를 다듬을 수 있는 그라인더도 있고 아빠의 유리들, 뭐 공예 하려고 모아놓으신 유리들도 유리들도 이렇게. 조각유리들도 있고, 마스크도 있고, 연필이랑 가져가서 그려봐야 되겠어요. 음. 예쁜 아빠 작업실. 집배는이 정도면 완성됐다고 하네요. 음 깔고 앉을만하구나. <laughs> 이 정도면 괜찮구나. 넌왜 이러고 있어? 어머 너무 햇빛이 밝아서 우리 개가 안 보여. 여기 개 있어. <laughs> 평화롭군. 오 오. 달어우 로즈마리 허브에 꽃 이렇게 많이 핀거처 보네. <laughs> 진짜 예쁘다. 약간 하늘빛 연보라색인데 카메라에선 그냥 보라색으로 나오네. <laughs> 향 진짜 좋아. 어? 어디 갔어? 불 피워 놓고 어디 갔어? <laughs> 불이다! 코스트코에서 이번에 제가 통 바베큐 해 보고 싶어 가지고 서울에서사 가지고 왔어요. 해상. 오호 이 친구구만. 이게 3분의1이야 엄마? 충분하지. 좋아, 고기 줘봐. 자 고기 올리자. 어, 뭐야 나안 찍고 있었나? 설마 말도 안 돼. 고기 올리는 걸안 찍고 있었다고? 다시 해. 아니야 다시 할 필요 는 없어. 그냥 보여주기만 해. 미친 고기 올리는 걸안 찍었나봐. 다시 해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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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출은 연출은 안 돼. 야. <laughs> <laughs> 예스 밥이다밥이 밤이 되었어 어, 별로 안따뜻하다 뚜껑이 불이 꺼진 거 아니냐 왜 불이 꺼진 거 불이 꺼진 어어 불이 꺼졌다한 불이 안 됐다. 어 불이 꺼진 거야? 늘이꺼어거 불이 꺼지네 너무 약해. 그냥 생이야뭘 뒤집어봐. 살짝. <laughs> 근데 그러면 뭐 하냐? 하나도 안아니는데 진짜 귀여워. 저개좀 봐. 뭐해? 사람 들아 뭐 하고 있어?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지. 동동아. 색상 선택을 진짜 어쩜 그렇게 잘했다니. 뚱수가 색상을 걸렸죠. <laughs> <laughs> 누가야? 너랑 오빠야. 동동아, 동동이랑 누가야? 또또또 또또 오빠를 건드리려고. 아빠, 엄마 너무 행복했어. 해 어쩜 이렇게 색깔을 잘 골랐냐고. 뭐 <laughs> 손에 오진다이. 대박, 대박 무거워. 간다. 와, 음, 이아아아아아아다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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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거는 누구꺼야? 뭐지? 정신이 꺼나 우와! 그거 막힌다! 우와~~ 니네들 아까 내가 손다 해줬잖아 양심이 없다 우리 가 네. 각자 앞조시에다 덜어먹어 응. 대박 맛있다! 우와~~ 진짜 맛있다. 난 너무 꿈꿨던 맛이야. 언니랑 코스트코에서막 열심히 샀을 때부터 되게 꿈꿨던 맛이야. 드세요 음. 안녕. 음. 딸기가 엄청 달다. 진짜 진짜 엄청 달아. 네 개만 할게요. 와인. 와인에 올리브. 올리브 맛있어. 응. 음. 귀여운 개들 아빠랑 엄청 열심히 만들고 있었어. <목소리도> 좀오 진짜 맛있겠다. 우가 뭐 <laughs> 오늘 하루 종일.